이래야 되겠네. 씨. 어이씨, 오겠다.
옹투기 시간이 지금 몇 시가 됐노?
지금 5시 46분.
아이고 됐다. 나 끝나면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사를 드립니다. 언발란스브로TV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퇴근 후 시간이 남아서 일몰 피딩을 보기 위해 출발하게 되었는데요. 최근에 저희 채널에 많은 관심을 가져줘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보 유튜버다 보니 부족한 것도 많고 모르는 부분도 많아 많이 미숙한데요. 최근에 지적해주셨던 낚시조끼와 신발 등에 대해서는 바로 반영하였습니다. 아직은 열정이 가득한 낚시꾼이라고 생각해주시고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포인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앞으로 영상에서는 진입 부분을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해볼까 합니다. 포인트에 대해 궁금하지 않으신 분들은 다소 지루하게 느껴지실 수 있으실 텐데요. 댓글이나 반응을 한번 다시 보고 반응이 좋지 않다면 다시 초입 부분의 분량을 줄이겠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죠? 어울리지 않게 말이 많았습니다. 오늘은 거제도 능포방파제 주위의 도보 포인트에 가볼까 합니다. 이번 포인트도 처음 가는 포인트인데요. 현재 온도는 31도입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나와서 온도가 낮게 측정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능포 방파제에 차를 주차하고 오프로드용 차로 갈아타고 이동 중입니다. 이동 중에도 계속 바람 방향을 체크하면서 바람을 등지는 포인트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요니라. 아씨, 존나 길 잠깐만.
아, 이쪽 요는 안 된다.
오늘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많이 없네요.
바람이
고만 끝으로 가까.
요 가까이 내려가면 바로 옆바람 바로 맞아.
적당한 곳에 차를 주차하고 도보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경사가 크네요. 전부 낚시와 신고도 보이동하세요.
와, 이 팔이 자꾸 나비고 나가. 씨. 와, 누가 가이가.
<laughs> 아씨.
바람은
지금 거리가 실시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건 어떻다. 이 팔이 많이 다 좋으면 안 돼.
도보를 다니다 보면 신기하게 길이 전부 만들어져 있습니다.
누가 이리 따져가지고 이리 만들어놨을까? 아, 이거 사는 거니까. 괜찮아? 이거 오른쪽 꼭대기 좋다.
이제 포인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선택을 해야 될 듯 합니다.
오씨, 좋다, 좋다, 좋다. 오, 좋던데. 오른쪽, 오른쪽.
도착하니 바람이 조금 부네요.
와, 저봐라, 저 배에서 하고 있지.
도착하니 무늬오징어 낚시를 배에서도 팀이 하고 있네요.
훈련하고 있네.
저희도 자리를 잡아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다 주죠. 아주 잘 좀 먹는데요.
일단 바위에는 먹자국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좀 더 갔어야 되네. 정확히네.
천천히 해라. 아직 그거 아니다.
물 냄새가 오징어 냄새가 안 나는데.
아니, 난다, 난다. 건들다, 건들다. 안 물 수가 없는데. 이 새끼들 입을 뗐네. 알았다. 공기 쪽으로 한번 가야지. 이래야 되겠네, 씨. 어이씨, 오겠다, 이.
아, 약속의 시간이 지금 몇 시가 됐노?
지금 5시 46분.
아이고, 됐다. 나 10분 남았다.
20분 남았다, 20분 남았다.
왔는데.
20분 남았다, 아직 10분 남았다.
있는데 우리로 피해랭이다, 이가.
와, 이거 모기가 애복 많이 붙는데. 딱 두 마리, 세 마리 본다.
여섯 마리 본다.
4개 할래요? 난 한 마리.
이 중에 오늘 답이 있습니다.
아, 갑자기 막 훅 하고 가져가더라고.
지구가 가져간 게 아니라면 좋겠네.
에이, 지금은 안 돌아가지. 와, 물 빠르다, 너무 빠르다.
금방 따라하는데. 오씨, 금방 못 봤나?
입질이 없으니 이제 전부 오징어로 보이는가 봅니다.
나도 못 같은데.
아, 진짜 쓰레기 엄청 많네. 아.
뭐가 많다고요?
안 봤나, 금방.
안 보이던데요?
아, 자세히는 안 봤는데 물체가 따라왔는데.
미역 따라온 거 아니에요?
미역이, 씨, 따라오노? 올라왔으니까. 아, 따라왔는데. 집중해라, 집중해라. 지금 뭐시 따라온 것 같다. 가까운 데서 착착착착 이래 부채꼴로.
오해하지 마세요. 술 취한 거 아닙니다.
그래, 빨리 준비하세요.
오늘 포인트는 입질이 없고 너무 조용하네요. 아무래도 오늘 포인트는 선정을 잘못한 듯 합니다.
깊은데. 한번 해봐라. 와, 이제 물 바뀌네. 와, 이제 뛰어 올라간다. 나는 이상으로 승부를 할게. <laughs> 응? 요 파리 막, <laughs> 파리 뭐고, 그거. 어?
팔요.
아, 파리.
파리가 뭡니까,
파리에서 하는 게 막, 씨.
파리.
그것도 딱 노는 이상이잖아, 이거. 아, 아. 어, 씨발, 또 굴었어. 와. 아. 다시 맞춰오면 무조건 첫 타에 올라올 줄 알았다.
집에 왔다.
뭐고?
물고기다, 물고기. 와.
물고기가 잡히나?
아.
조금씩 걸었네, 또.
빠지던데. 깔치 아니야, 이거? 와, 바로 요 물었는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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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러던데. 오. 깔치 느낌 같은데.
아이씨, 너무 아쉽게.
저 깔치를 잡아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깔치 같은데. 아, 안 돼. 깔치 같아. 말이 달라던데.
형님.
고기다, 고기, 이거.
그거 아니에요. 와. 차도 없이 가가 와, 깜짝 놀랐네, 나 지금. 어? 와, 깜짝 놀랐어. 빨리, 빨리. 와, 셀 좀 괜찮다, 이 감자. 이. 오리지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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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지널. 와, 오리지널, 오리지널. 아, 씨.
아,
또 실을 안 입고 왔네, 오늘. 저, 가까이, 가까이.
첫 입질이 너무 늦게 왔네요. 들어온 지 1시간 만에 첫 입질을 받았습니다.
야, 지금 한 마리는 나 진짜 너무 소중하다, 지금. <laughs>
와, 살렸다.
진짜 지금 한 마리 너무 소중하다, 지금.
에?
아, 이거 일단 놔놓을까?
아니, 아니요.
와, 감자, 감자. 오리지널 감자. 아이고, 모르겠다. 고기가 안 나오네. <laughs> 낚시는 고기가 올라야지, 진짜.
아, 근데 이
우리나라
몰라요.
와, 근데 진짜 이 정도면 안 오를 일이 없다. 있는 거 아니야. 이건 피딩 타임입니다.
무조건 들고 가야 된다니까.
한 마리만 더 잡아도 돼요.
와, 나는 입질 나온다. 나한테는 기대 걸지 마라. 오늘 오징어가 날라버렸네. 와, 물 엄청 빠르네.
어느덧 해가 졌습니다. 이제 철수 준비를 해야 할 듯 합니다.
한 마리. 네.
한 마리 잡아줄까? 고기는 못 잡는 게, 씨. 물은 더 맑아요. 이거보다 조금 더 맑아요. <laughs> 아니, 왜 나 같이 죽자고?
<laughs>
<laughs>
오씨.
와, 같이 죽자고네, 같이 죽자해. <laughs> 미치겠네, 진짜.
모기가 제일 위에.
오늘은 능포 방파제 주위의 도보 포인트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지금 구독자 150 몇 명인가? 150 몇 명까지 갔다.
생각보다 입질도 없고 모기가 너무 많아서 포인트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뭔지 아나?
언발란스브로 TV도 조만간 1박 2일 외딴섬에 밤샘 낚시 가거나 아님 선외기를 타고 통영권을 한 바퀴 돌아서 조황을 확인해볼까 합니다.
내 거 니한테 얘기 안 해준다, 아직. 니 만나면 얘기해 줄 거라고. 아, 맞나?
항상 댓글로 응원해주시는 분들 때문에 힘이 더 나는 듯 합니다.
아, 맞나, 맞나?
짜대를 지금 찍고 있다 지금.
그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항상 새로운 내용이나 부지런히 조황 체크를 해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맞나? 지금 1일 2영상 하고 있다. 지금 전투만 하고 있다. 전쟁.
항상 댓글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쟁만 한, 전쟁 일어난 게 10,000건 넘대.
감사합니다.
내가 다시 마치고 시간이 너무.
싹 다 올리려고. 영상 만드는데 정확히 10분 걸린다.
와, 죽겠다 진짜. 오, 그래 그래, 이거가 철저하네. 오, 저 뒤로 갔다 좀 오는 사람이네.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켜지는 건데.
맞나? 여기서 내려갔는데.
응.
와, 겁나 덥다.
아, 죽을 것 같아.